축구를 해가지고 손흥민이가 골을 한번 넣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기가 그만큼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 할 수 있다. 아, 손흥민이가 골을 넣었는데도 누가 넣은 것 같아요? 내가 넣은 것 같잖아요. 사리불을 이제 부처님께서 부르시면서 내가 옛적에 너를 교화해서, 이건 무슨 얘기냐면 많은 많은 생을 부처님과 함께 했어요, 사리불이. 근데 사리불이 잠깐 동안 딴 생각을 해가지고 98,000리를 돌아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리불은 그걸 기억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부처님께서 과거 인연을 이렇게 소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옛적에 너를 교화했다 이거예요. 언제? 이 생에 오기 전에 이미 억겁을 통해서 너하고 함께 수행을 했고 내가 너를 불도를 지원했다. 불도. 여기서 불도를 지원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원을 세워서 불도를 구할 수 있도록 네가 힘이 미약해서 내가 너를 많이 이렇게 도와줬다. 그런데 잠깐 동안 딴짓 하는 동안에 98,000리를 돌아서 사리불이 부처님 진리를 잊어버리고 어디 갔어요? 산자의 문화에 들어가서 250명의 그 산자의 제자들을 중심으로 리더가 될 수 있었다. 근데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삿된 기운에 빠져서 스스로가 멸도를 얻었다고 여기느니라. 내가 너로 하여금 지금 본원에 따라서, 여기서 본원이라는 자체는 부처님이 본래원 따라서 행하던 도를 다시 깊은 기억으로 되살려서 옛날에 수행을 해왔다는 얘기예요, 사리불이. 그래서 그 기억을 되살려 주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고. 모든 성문에게 대승경을 설하노니 이름이 묘법연화이니라. 즉 법화경이라는 얘기예요. 보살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이 호념하시는 바이니라. 사리불아, 너는 미래세에 한량없고 가없는 불가사의겁을 지나면서 천만억 부처님을 공경하고 정법을 받아 지녀서 보살이 행할 도를 갖추어 반드시 성불하리니 이름을 화광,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하리라. 여래십호. 부처님의 이름은 이렇게 부처가 되면 이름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 부처님 그 여래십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설명을 드렸어요. 부처님을 부르는 것은 부처님이라고도 부르지만 여래, 있는 그대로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안목, 은공, 마땅히 공양을 받을 만한 분, 정변지, 이 세상을 모두 보편적으로 있는 그대로 평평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지혜를 구족하신 분, 명행족, 세상의 모든 행을 좋게 알아서 가르칠 수 있는 스승, 선서, 모든 이치를 먼저 알아서 앞에 가는 길을 제시해서 앞을 진행해서 갈 수 있는 분, 세간의 세상사의 모든 부분을 다 알아서, 무상사, 더 이상 높은 분이 없어. 하도 높이 올라가서, 조어장부, 모든 중생을 다 조련할 수 있어. 장부란 말이죠. 천인사, 천과 하늘의 스승, 불세존, 부처님 세존이라 하리라. 누가? 화광열애. 여기 지금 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사리불이. 그래서 이것을 사리불 수기장, 사리불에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부처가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게, 불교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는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을 딱 수기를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된다고 얘기했을 때 희망을 갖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희망이 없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근데 요즘도 여러분 흔히 보면 우리가 이렇게 스포츠라든가 이런 부분을 보면 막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의 용기를 그렇게 갖지 않나요? 뭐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해가지고 손흥민이가 골을 한번 넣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기가 그만큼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 할 수 있다. 아, 손흥민이가 골을 넣었는데도 누가 넣은 것 같아요? 내가 넣은 것 같잖아요. 오늘도 뭐 이제 위성을 쌓아 올렸는데 아주 뭐 막 뉴스에 막 난리가 났어요. 그죠? 이런 부분. 그래서 그 위성을 쌓아 올린 거하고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이러면 아무것도 아니야. 야, 우리는 참 대단하다. 우리는 엄청난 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존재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희망. 부처님이 이 그 수기장이라는 자체는 일체 중생에게 그런 희망을 주는 부분이에요. 십법계가 구족이 돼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뭐야? 실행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우리 마음에 십법계가 구족이 돼 있는데 그것이 그냥 구족된 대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부처가 된다는 사실을 하나 보여줬을 때, 아, 저분이 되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런 부분의 용기를 가지면 그건 크나큰 소득일 수 있어요. 우리가 관세음보살을 부르면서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에이, 그게 뭐 가능해. 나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지. 이런 소원이 안 이루어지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소원을 이룰 짓을 하고, 소원을 이룰 짓을 하고, 소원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그렇게 꾸준히 노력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근데 본인 스스로가 나는 날 샜다. 그러고 앉아서 관세음보살 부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란 말이죠. 그 짓이 중요한 거예요. 마땅히 칭찬받을 짓을 하고 그 칭찬받을 짓을 하고 희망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런 칭찬받을 짓을 안 하고 칭찬을 하길 바란다면 그거는 바보죠. 그러니까 짓이 중요한 부분입니다.